안녕하세요. 오늘 뭐해? 입니다. 오늘은 주말 날씨도 포근해서 근교에 있는 낚시터로 낚싯대 딸랑 들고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한적한 곳에 자리 잡고 남편이 낚싯대를 설치합니다.
왜 나만 해?
낚싯대는 우린 필 줄도 몰라. 자기가 일단 초보 중에 좀 낫겠지. <laughs>
뭐 이런 거 알아야지. 아까 매점에서 뒷꽂이 살래다가 말았는데.
이러다가 점점 점점 이제 장비가 늘어나겠지. 예전에 캠핑 장비 늘어나듯이.
최근에 낚시에 관심이 생긴 남편. 지금은 낚싯대만 딸랑 3개지만 앞으로 점점 장비가 늘어나겠죠. 낚싯대 설치 완료. 남편 거, 내 거, 아들 거. 낚시하는 모습이 어설프죠? 그래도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랍니다.
먹이는 먹이대로 가고 <laughs> 먹이는 오른쪽으로 가고 <laughs> 쟤는 왼쪽으로 갔어.
먹이 날라갔어?
도로 옆이라 지나가는 차 소리에 물고기가 다 도망갔나 봅니다. 물고기가 없어요.
근데 낚시하러 간다고 한 게 맞는 것 같네요.
고기는 구워서 쌈장에 찍어 먹고 김밥에 김치도 먹고
어, 낚시 가서 고기 구워 먹는 거야, 우리는.
고기 구워
잘 차려진 음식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먹으러 가는데
네?
낚시하는
야외에서 먹어보는 추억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아, 좋은 경치 보면서 먹어야지.
이거 떡밥으로 해요. 어차피 떨어진 거면.
야, 떨어진 지 3초 만에 주워 먹으면 괜찮다는데 너무 오래됐네.
어, 그래.
뭐예요?
고기 떨어진 지 한 10초 된 것 같은데?
근데 이런 데는 떨어져서 1초 안에 주워도 못 먹어요.
흙 묻어서?
아유,
<laughs> 가위가 망가져서.
가위.
보일 수 있나요?
<laughs> 가위가 부러져서 왜 이런 걸 갖고 왔는지 몰라.
아유.
그래도 잘 자르시는구나. 아빠 잘 자르지.
아니, 거기 손잡이를 보여요.
손잡이도 뒤에 있어 보여. 쌈장 찍어 먹는. 다 먹을 수 있겠지? 못 먹잖아. 이거 얘는 놔둬. 이거만 먹자. 이것만 먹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밖에서 고기 먹을 때 낚시 좋아?
괜찮네. 이제 캠핑장 갈 필요 없이 그냥 텐트 치고 가서
고기 맛 어때? 엄마한테 또 낚시장을 네.
또? 익었어? 응. 어, 똥 쌌다. 똥 싼데요?
어.
방금 똥 쌌어?
노란 색깔 막 나오는데?
아이, 자식 여기 똥 싸러 온 거야?
야, 재민아, 걔가 네 찌 보고 있어.
안 보는 것 같아. 머리 흔들거리는.
형광맨 좋겠냐? 먼지게 보이게? 얘 찌는 어디 갔냐? 재민아?
얘 아니요. 얘가 있는 거야.
어, 그러네. 절로 갔네?
왜?
막내 아들도 오랜만에 야외에 나와서 기분이 좋았는지 흥에 겨워 장난을 칩니다. 남편도 아들과 많은 대화의 시간을 가져서 오늘 하루 기분 짱이었다고 합니다.
어, 어떻게 키거니가 있어야지.
물고기는 한 마리도 잡지 못했지만 좋은 추억 하나 만들고 갑니다.
뭘 봐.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추억 하나 만드는 건 어떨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죠?